해치는 9가지 정크푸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이 기사 내용을 참고한 건데요. 건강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런 식습관 개선이 중요한데 저도 이런 정크푸드를 한 번씩 먹는 것 같아요. 얘들이 라면 먹을 때 이렇게 먹는 것 같은데 이 과다 섭취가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있습니다. 대표적인 정크푸드 우리가 많이 먹는 9가지. 일단 설탕 함유 음료를 많이 먹었대요. 그래서 콜라, 사이다, 그 다음에 이 음료 있잖아요. 그런 거, 제로 콜라도 해당됩니다. 그래서 콜라, 사이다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그래서 편의점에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당뇨병은 하루에 한두 개 먹으면 당뇨병이 있고, 이게 콜라나 이런 사이다 먹다가 갑자기 죽은 사람도 있었잖아요. 당뇨병 위험도 26% 증가됩니다. 비만도 늘어나고 칼로리가 높지만 몸에 안 좋은 거죠. 포만감도 주지 않아서 과다 섭취할 수 있어요. 튀긴 음식 같은 거 건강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치킨 이런 것도 식용유 튀기잖아요. 그 다음에 감자튀김도 동일하죠. 그 다음에 LDL을 수치를 높이고 LDL은 낮으면 좋고 HDL은 높으면 좋죠. H니까 높고 L은 no니까. 예. 근데 이게 반대로 되면 안 되는 거죠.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이게 감자튀김, 그 다음에 햄버거나 이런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. 가공육도 안 좋아요. 가공육이라는 것은 WHO의 일군 발암물질입니다. 그래서 가공육 식품 많이 나오잖아요. 포장해서 이게 생으로 먹는 게 낫지 가공육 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 걸 섞어서 하는 기 때문에 이 대장암, 아질산염 이게 늘어나기 때문에 고온 처리 조리해도 발암물질을 생성하고 베이컨, 소시지 이것도 안 좋죠. 가공 제품 암 발병 높고 세계보건기구에서 가공육 1급 발암물질로 분류받고 특징 대장암과 연관성이 높죠. 감자칩은 상당히 안 좋아요. 그래서 높은 나트륨, 감자칩이 짭짤하잖아요. 과자 같은 경우도 감자칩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오징어 땅콩이나 감자칩 이걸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오징어 땅콩 좋아하는데 과다 섭취 시에 제가 고혈압이 있는데 고혈압 위험이 증가되고 아크릴아미드 생성, 고온 조리 시 발암 가능성이 물질을 생성하죠. 심혈관 질환이 위험하죠. 비만, 고혈압, 심혈관 질환. 자, 인스턴트 라면, 라면이 맛있죠. 그런데 고혈압, 심혈관. 근데 이런 라면은 안 좋을 것 같고, 봉지 이렇게 케이스에 든 라면은 스티로폼이나 플라스틱 유해 물질이 나오고, 그러나 라면을 직접 하면서 채소 같은 거 좀 섞어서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번씩 먹는 거는 괜찮은데 MSG가 많이 첨가돼서, 그러나 계속 이렇게 컵라면을 먹으면 안 좋습니다. 도넛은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도넛은 먹을 때 좋지만 던킨 도넛 있죠? 그런 거 안 좋은 거예요. 정제 탄수화물, 혈당을 급격하게 누르고 트랜스지방, 콜레스테롤, 심혈관 질환, 정제 탄수화물과 트랜스지방이 많이 함유되어 건강에 해로운 간식이죠. 도넛을 자주 섭취하는 경우 영양 불균형, 체중 증가. 햄버거는 먹기 편한데 야채든 이 빵도 안 좋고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고기에다가 여기 고기, 그 다음에 토마토, 이게 상추, 여기까지는 좋아요. 근데 여기 햄버거 패드 이게 안 좋습니다. 그래서 고칼로리, 고지방, 고나트륨, 비만과 만성질환. 햄버거 패티에는 안 좋다고 그랬죠. 항생제나 호르몬, 고기에도 항생 호르몬 있고, 이게 고기도 한 번씩 먹어야 되는데 자주 먹을 때도 오늘도 제가 고기를 애들하고 회식했었는데 상추를 좀 많이 싸 먹어야 됩니다. 그리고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한 홈메이드 샌드위치로 하는 게 좋죠. 아이스크림, 우리 아들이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아이스크림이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. 과도한 설탕, 지방 함량이고 비만과 당뇨병에 안 높습니다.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경우는 프리미엄을 하지만 지방 함량이 높아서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. 마가린, 트랜스지방 함량이 높고 건강에 해로운 식품이고, 그래서 이런 그 뷔페 같은 데 가면 좀 많이 먹게 되잖아요. 그래서 마가린 음식도 많이 들어갑니다. 혈관 손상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심혈관 질환에 안 좋죠. 자, 건강 식습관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것부터 연어도 있고 여기 토마토도 있고 레몬도 있고 여기 시금치도, 그다음에 브로콜리, 오이, 그다음에 여기 오곡밥, 콩, 그다음에 당근, 이게 상당히 여기 있는 게 다 좋죠. 이런 걸 좀 먹고 건강 식습관 중요한데 정크푸드 아까 9가지 다 줄이고 옆에 있는 식당, 신선한 과일과 채소, 통곡물, 저지방 단백질을 중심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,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특정 음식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식생활 패턴을 개선해야 됩니다. 오늘은 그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정크푸드 9가지 꼭 먹지, 나 50대에 먹지 말아야 되고, 뭐 1년에 한두 번은 먹어도 되겠죠. 그래서 이걸 좀 먹는 걸 줄이는 거, 그걸 정리해 봤습니다.